물건을 사거나 다 먹은 음식값을 지불할 때 우리는 주로 카드를 이용합니다. 한국인들에겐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그런데 한국인들이 카드 결제 후 보여주는 행동 하나에 외국인들은 충격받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한 티비 프로그램에는 외국인들이 출연해 한국의 카드 결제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에서 외국인들이 나눈 이야기의 주된 내용은 한국과 외국의 카드 결제 방법이 서로 너무 다르다는 것이었는데요. 일단 나라를 불문하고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반드시 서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이 서명을 선 하나 긋는다거나 동그라미를 그리기도 하고 심지어 가게 점원이 사인을 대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만 원 이하 금액의 경우 서명 자체를 받지도 않고 있죠. 서명을 대충 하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아예 금액에 따라 서명을 하지도 않고 있으니 이를 처음 겪어본 외국인들은 당연히 놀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점원에게 카드를 맡기고 대신 결제를 부탁하거나 점원이 서명을 대신 해주는 경우도 한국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도 음식점에서 밥을 먹고 옷을 입는 동안 결제 좀 대신 해주라며 직원에게 카드를 건넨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이처럼 한국인들에게는 매우 흔한 일상과도 같은 일이지만 이런 모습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던 외국인들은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카드를 이용한 범죄가 많지 않고 생긴다 하더라도 거의 잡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보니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 할 수 있지만 외국에서는 이런 행동은 법적으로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로 간주되고 있다 합니다. 일부 국가의 경우 카드를 결제하기 전 비밀번호도 입력을 해야 되는 정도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도 결제 시 비밀번호를 누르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이는 온라인 결제에 제한되어 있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이죠. 이처럼 외국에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카드 결제 전에 비밀번호를 눌러야 하기도 하고 심지어 카드 뒷면의 서명과 카드 결제 시 서명이 동일한지 안 한지 점원이 이를 유심히 확인한다고 합니다. 한국인이라면 외국의 결제 시스템을 보고 당연히 도대체 이렇게 해서 언제 결제하겠다는 거냐며 답답한 반응을 보여줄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물론 범죄에 악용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 유럽이나 기타 다른 나라들처럼 카드 서명을 엄격하게 하는 게 당연히 정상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있기에 미국이나 유럽 같은 국가에서 온 외국인들이 마치 낙서처럼 서명하는 이런 한국인들의 행동은 아무리 봐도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한국과 외국의 카드 결제 서명 시스템이 이토록 극명하게 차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해외의 경우 카드를 이용한 범죄가 하루에도 수시로 기록될 정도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으며 그렇다 보니 카드 서명에 대해 매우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의 금융시장 전문 조사기관인 아이투그룹의 조사 결과를 보면 미국에서 벌어진 신용카드 사기 범죄로 인한 피해 금액은 무려 백십억 달러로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무려 십삼조 원에 달하는 피해 금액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해외에서는 신용카드 발급 자체도 매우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다 하는데요. 가까운 일본의 경우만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세 번은 심사에서 떨어질 것이라는 생각으로 카드를 신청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신용카드 발급 자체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렇게 어렵게 발급받은 신용카드를 이용할 수 있는 가맹점조차 일본에서는 많지 않은 것이 현실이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신용카드는 물론이고 스마트폰을 이용한 간편 결제 시스템인 각종 페이 시스템이 만연한 사회가 형성되고 있지만 유독 일본만큼은 여전히 현금 결제가 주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도 일본은 편의점을 비롯한 골목 상점은 당연하고 맥도날드 같은 유명 프랜차이즈에서도 스마트폰 페이 및 신용카드 결제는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여전히 국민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현금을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몇몇 사람만이 카드를 발급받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카드 보급률이 낮은 만큼 한국인들과 달리 일본인들의 경우 카드 사용에 대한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보안 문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일본의 경우 아직까지 인터넷 보급률이 한국에 비해 현저히 낮고 인터넷 기술 자체도 한국에 비해 현격히 떨어집니다. 그렇다 보니 일본인들은 혹여나 카드를 발급받았다가 신상이 노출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서양인들뿐만 아니라 일본인들 역시도 한국의 선 하나 긋는 서명이나 타인에게 카드 결제를 맡기는 행동, 그리고 무서명 시스템에 동일하게 놀랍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외국인들이 한국의 신용카드 문화를 보고 충격받는 것 또 하나가 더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의 카드 서명 문화와 더불어 카드사에서 주어지는 엄청난 카드 혜택에 대해서도 놀람과 더불어 매우 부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카드만 하더라도 카드 한 장으로 병원, 학원, 택시, 마트, 주유 백화점, 편의점 등에서도 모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해외 신용카드 역시 혜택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한국의 신용카드 혜택은 많아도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신용카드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고 외국인들이 가장 놀라는 혜택은 다름 아닌 할부라고 합니다. 외국에서는 티비나 에어컨 혹은 비싼 명품을 구입할 때 보통 현금 완납을 한다든지 카드 일시불을 이용하는 게 전부이지만 한국인들은 무이자 할부 시스템을 이용해서 고가의 상품도 비교적 쉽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과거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외국에 살다 온 방송인이 한국에서 카드를 이용할 때 할부 결제를 전혀 몰랐는데 직접 이용해보니 너무 간편해서 놀랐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을 정도로 외국인들에게는 너무나도 생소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한국의 카드 결제 시스템에 대해 충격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한 관련 해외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만 사용할 목적으로 신용카드를 발급받으러 간 적이 있는데 조건이 쉬워도 너무 쉬웠습니다. 외국인 등록증과 간단한 몇 가지 신원조회만으로 카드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카드 발급은 고작 십 분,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미국에서는 일주일이나 걸려 받았는데 말이에요. 처음으로 한국 회사에 입사해 그들과 회식 자리를 가졌는데 직원에게 카드를 쥐어주며 결제를 대신 하라는 말을 듣고 실제로 난 경악했어. 처음에는 이런 한국인들을 이상하게 봤는데 일 년 이상 지내보니 그만큼 한국의 치안에 확신이 있기에 가능한 행동이라는 걸 깨달았지. 한국의 신용카드들은 한 장에 혜택이 너무 많다. 그래서 어떤 카드를 발급받아야 하는지 고민을 한참 했던 적이 있지. 내가 한국에 와서 제일 고민한 게 아마 어떤 카드를 고를지였던 것 같아. 제 카드만 하더라도 병원, 온라인 쇼핑, 백화점, 영화관, 커피숍 등 수많은 곳에서 포인트 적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를 긁을 때는 씁쓸하지만 나중에 들어오는 포인트를 보게 되면 또다시 나는 쇼핑을 하고 있지. 미국에서 만약 한국인들처럼 결제를 했다면 당장 경찰에 연행됐을 것입니다. 그래도 서명은 제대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괜히 도난카드를 잘못 이용했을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골치 아픈 일이 생기기 마련이기 때문이죠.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한국인들은 완전히 안전 불감증에 걸린 것 같아. 내가 알기로 한국인들은 카드 뒷면 서명란에 제대로 서명하지 않는 사람도 많더라. 내 나라에서 카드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카드사에 직접 방문해 서류를 작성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온라인으로 서류를 작성하고 카드사는 검토한 다음 며칠 후 집으로 카드를 보내줍니다. 이 부분이 가장 놀라웠어 나도. 그런 식으로 한다면 신원 확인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야 도대체. 실험해본 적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바쁜 음식점이나 백화점 등에서 계산줄이 긴 상황에서 정확한 서명을 하고 있으면 오히려 직원이 눈치를 주더라. 실제로 옆에서 계산하던 사람은 휙 선 하나 긋고 지나갔어. 카드를 남에게 맡긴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하더라도 무슨 짓을 벌일지 모르잖아. 장난삼아 과자 한 봉지라도 사는 날에는 곧장 경찰에 연행될 거라고. 얼마 전 우리 가게에 여행 온 한국인이 저런 식으로 사인을 한 적이 있어. 그래서 난 불같이 화를 냈는데 오히려 이 글을 보니 내가 미안함을 느낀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한국에서는 당연하다니 도대체 한국인들은 걱정이라는 걸 전혀 모르나 보네요. 이상으로 한국의 카드 결제 시스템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